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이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십사 절 다 함께 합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드디어 굉장히 빠르게 예루살렘 성벽이 지금 중수되고 있고 공사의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빨리 진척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에 띄게 성벽이 세워지는 것을 좌시하지 않고 이 성벽 세워짐을 방해하고자 하는 세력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인물이 오늘 본문 첫 절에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한 유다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 성벽을 중축하고 다시 보수함을 아주 방해하는 것을 넘어서 크게 분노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산발랏이 누구냐? 호론 사람입니다. 호론은 어디냐? 바로 사마리아의 벳호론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산발랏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마리아는 물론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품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까지 예수님의 구원의 영역에 놓고 그들을 긍휼과 자비로 사랑으로 안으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구약 시대에 유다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왜 그러는가? 바로 사마리아라는 지역의 출발부터 잘못됐다는 것이죠. 어, 왜냐하면 어, 르호보암 왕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 갈라지고 나서 북이스라엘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로보암 왕이 열 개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북이스라엘을 건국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문제는 다른 행정적인 것, 또 백성을 열 지파를 자기 편으로 가져와서 나라를 건국하고까지는 좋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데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의 가장 중심적인 도시는 어디였는가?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은 어디에 있었는가? 바로 남유다 영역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남유다의 수도였다는 겁니다. 근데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뭐가 있었는가? 바로 솔로몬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제사를 드리려면 어디까지 가야 되는가? 바로 예루살렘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남유다의 중심부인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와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여로보암이 굉장히 우려를 많이 했습니다. 제사 드리러 갔다가 남유다로 다시 이들이 귀순하거나 다시 남유다 백성이 될 수 있겠다는 어떤 우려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로보암이 어떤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악을 저질렀는가? 바로 예루살렘이 아닌 베델과 단에 하나님의 단을 세워서 거기서 제사를 분향하고 거기서 예루살렘 못지않게 우리도 제사를 드리겠다고 여로보암이 교만한 생각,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가? 그 베델을 중심으로 해서 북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출발과 동기가 절대 하나님 중심적이지 아니었기, 아니었기 때문에 그 모든 제사와 그 이후에 벌어지는 수많은 북이스라엘의 타락의 역사의 출발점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이 산발랏이 사마리아 사람 출신으로서 남유다 사람들을 주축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예루살렘 성의 이 성벽의 중건에 대해서 크게 분노한 이유는 단순히 그가 어떤 자기의 영역과 자기의 어떤 주도권을 빼앗긴다는 개념을 넘어서서 이것은 굉장한 영적인 쟁탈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이 영적 싸움과 이 쟁탈전은 굉장히 극심합니다. 그것이 나중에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가? 분노를 넘어서 살육과 전쟁까지도 발전하는 모습을 우리는 세계사에서 봐왔고, 지금 현재도 그런 어떤 갈등과 분쟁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산발랏이 이렇게 남유다 백성들을 조롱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삼 절 보니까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아주 중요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산발랏 밑에서 이 도비야라는 사람이 산발랏의 뜻을 받들어서 이 성벽을 방해하는 일을 아주 주도적으로 수행했던 사람이 바로 이 도비야입니다. 근데 이 도비야가 뭐라고 하는가? 아, 그들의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다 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여우는 그 이스라엘 문화에서 그렇게 좋은 이미지를 갖는 그런 짐승이 결코 아닙니다. 교활하고, 역시 우리 문화에서도 여우는 썩 그렇게 좋은 이미지를 갖는 동물은 아니지 않습니까? 역시 이스라엘 문화에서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우는 좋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굉장히 교활하고 방해하는 어떤 그런 동물의 대표적인 동물이 바로 여우라는 것이죠. 근데 이 여우가 어디에 등장하는가? 바로 에스겔서 십삼 장 사 절과 오 절에 등장합니다. 이 여우를 어떻게 에스겔서는 빗대고 있는가? 그 멀리 떨어져서 그 바벨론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예언을 했던 그 에스겔은 이 여우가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악한 짐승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 느헤미야의 성벽을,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방해꾼 역할을 한 동물로 또 묘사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도비야가 얘기하는 이 여우는 결국은 누구를 지칭하고 있는가? 자기들 스스로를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게 놀랍죠. 그래서 오늘 삼 절에서 아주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 이 결국은 하나님의 이 거룩한 성역을 반대하고 방해하는 세력들은 결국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가꾸어진 포도원을 갖다가 자기 어떤 욕심과 자기의 어떤 영역이 침범함을 느낀 위기의식 때문에 처참하게 짓밟고 있는 여우와 똑같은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느헤미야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마치 이들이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터잡고 있었기 때문에 수적으로 더 유다 사람들보다 더 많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주 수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열세에 있었고, 사실은 유다 사람들이 이 지금 성벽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많은 인원과 인력이 동원됐기 때문에 수적으로는 사실 유다 사람들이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 보통 어떻게 돼요? 수적으로 유리하면, 그리고 지금 성벽 벽돌 하나를 차곡차곡 쌓아 올릴 만한 건장한 일꾼들이 많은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요? 바로 무력으로 제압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더 이상 이상한 소리 못하도록, 더 이상 어떤 분위기를 흐리지 못하도록 무력으로 제재가 들어가고 제압이 들어가야 되는데, 느헤미야가 제일 먼저 했던 게 무엇인가? 바로 사 절 오 절입니다. 이런 바, 이러한 공격에 대한 느헤미야의 반응, 에, 전혀 이상하지 않죠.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 것을 자기들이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지금 느헤미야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먼저 자기가 충분히 자기의 능력과 자기 어떤 리더십으로 그들을 충분히 무력으로 제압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떻게 했는가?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렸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느헤미야라는 거죠. 그가 술관원장으로서 그 왕 앞에서, 황제 앞에서 너의 얼굴이 왜 이렇게 지금 어, 근심이 가득하냐라고 했을 때, 그때 아주 짧은 시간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이 느헤미야의 영성이 그대로 여기 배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쉬운 것 같아도요, 이것이 당연한 일인 것 같아도 이것이 훈련되지 않고서는, 기도의 생활이 계속 축적되고 기도가 몸에 배어있지 않고서는 이것이 바로바로 위기의 순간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인생에서 위기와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그 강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또 횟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지속적으로 왔을 때 보통은 아, 깨닫고 엎드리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보통 문제는요, 처음부터 크게 오지 않습니다. 어려움은 처음부터 큰 파도처럼 밀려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점점점 그게 쌓이고 점점점 그게 확대돼서 나의 삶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그 작은 조짐 하나하나까지 어떻게 하는가? 그것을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다 놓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기도자의 모습을 우리는 이 느헤미야의 이 반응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주 모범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지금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깨닫게 되는가? 아, 이것이 영적 공격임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그들의 어떤 영역의 주도권을 빼앗기는 것 때문에, 그럼 위압감 때문에 지금 하는 행동이 아니라는 사실을 느헤미야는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것은 영적 싸움이구나. 영적으로 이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구나. 악한 일이구나. 이것을 깨닫고 그가 기도하면서 점점점 어, 이것을 확신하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놀랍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적극적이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 앞에 구하고 받는 것이 기본적인 원리지만 더 중요한 건 무엇인가? 기도를 함에 있어서 뭘 얻게 되는가? 영적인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먼저 믿음으로 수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확신이 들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서 오는 안정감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기도를 딱 마쳤을 때 드는 그 안정감이라는 겁니다. 그럴 때 결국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게 되고 우리의 방법과 수단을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먼저 발견하게 되고 거기에 순응하고 반응하고 순종하는 발걸음을 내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절대 불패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는데 어떻게 질 수 있겠습니까? 불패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을 지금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반응이 벌써 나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습니다. 백성들의 마음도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일에 집중하지 못했을 겁니다. 수시로 와서 아, 이상한 말을 하고 방해를 하고 이러한 어떤 악한 일들이 자행될 때 여러분 많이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음을 들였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성벽 재건하는 일을 최우선의 가치로 가장 우선순위로 두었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을 들여서 정성을 다했다는 것이죠. 집중했다는 겁니다. 아, 이것이 매우 놀랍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고, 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영적, 영적 소통을 통해서 아, 지금 내가 가장 무엇에 집중해야 되고 무엇이 바른 것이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구나라는 확신이 있지 않고서는 여러분 집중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하면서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계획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의 그 결에 맞닿아 있는가? 여러분, 그것이 확신되고 그것이 확인된다면 우리에게 더욱더 힘 있는 능동적인 역사가 우리 삶 오늘 하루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 보니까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방해 공작이 또 조금 더 치밀해지고 교활해집니다. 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십이 절에 그 원수들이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아, 그러니까 산발랏과 도비야가 사는 그 지역 가까이 사는 유대인들이 왔습니다. 자기 동족이죠. 사마리아 사람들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그쪽에 사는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이 지금 성역을 하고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와서 열 번이나 와서 너희들도 와라. 결국 너희들 어, 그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다. 지금 산발랏과 도비야가 너희들을 벼르고 있다. 신변의 위협을 너희들이 감수하면서까지 이렇게 성벽을 건축할 이유는 없다. 그냥 내려놓고 느헤미야가 알아서 하게 하고 우리 쪽으로 와라라고 무려 열 번이나 와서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느헤미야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즉 다시 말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느헤미야는 도, 두 가지를 병행하면서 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성벽을 쌓는 일꾼들을 중무장시킵니다. 칼과 창과 활로 중무장시키고 동시에 일을 계속 진행시켜 나갔다는 것이죠. 느헤미야에 있어서 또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건 굉장히 업무가 과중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집중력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 일을 완수해 나가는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바로 보십시오. 마지막 십사 절입니다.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 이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자, 두려움의 대상이 누굽니까? 산발랏과 도비야와 그 패거리들이 아닙니다. 누구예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죠. 정확한 방법입니다. 정확한 풀이고 정확한 반응입니다. 이럴 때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든든하게 그 맡겨진 일과 그 맡겨진 현장에서 꿋꿋하게 일을 수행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금요일 날도 우리는 이제 기도하고 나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갈 겁니다. 근데 우리 일상이 언제나 형통하거나 언제나 모든 일이 다 일사천리로 잘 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기도해야 될 것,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이 일이 하나님 뜻인가를 바로 판단하고 거기에 나의 모든 것을 집중시키고 그 모든 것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그대로 같이 하게 될 때 우리는 반드시 오늘도 형통함의 복, 그리고 우리도 반드시 오늘 평안함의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가지고 오늘도 나누었습니다. 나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우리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결을 맞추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만을 두려워할 수 있는 신실한 마음, 겸손한 마음, 그런 아름다운 청지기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기쁨과 소망을 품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은혜로운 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